그게 뭐야? 갈매기야 뭐야?
아니, 뭘 까마귀인데.
까마귀야.
네, 이거, 이거, 예.
신목사 달리는 성경열차 출발!
김집사의 성경열차 출발! 네.
오랜만입니다. 아이고. 아, 좋습니다.
아, 네.
할렐루야.
아, 연, 연휴가 끝난 지 오래됐죠? 네, 네.
아,
아, 저희가 제작이 좀 늦어졌습니다.
예.
네. 아, 네. 어, 많은 분들이 또, 어, 그러더라고요.
궁금해오지요, 또.
네, 아니, 궁금해하기보다도, 그, 갈매기 이거 춤, 예, 예, 이거, 이거 했는데 뭐, 그거 외에는, 그거 외에 또 없냐.
어, 어, 어. 그건 독보적인. <laughs> 그거 왜 또 있어요?
<laughs> 아, 이거 외에, 아, 저거도 있습니다.
예.
네. 예.
그게 뭐야? 갈매기야 뭐야?
아니, 뭘 까마귀인데.
까마귀야.
네, 요거 있고, 예. 뭐, 재, 재미없습니까? 재미없습니까? 네.
재밌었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laughs> 네. 아, 아, 매주 한 주에 하나씩 제가 하나 하고, 목사님 하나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뭐, 뭐, 장기자랑.
아, 나는 없어, 나는 없어.
<laughs>
나는 그저 예수 그리스도 말씀 전하는 거밖에 없어.
아, 목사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주신 재능, 달란트가 있지 않습니까?
아니야.
네, 네.
자,
네. 아, 오늘은 어떤 말씀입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을 보면은 포도원 품꾼의 비유가 나오죠, 그죠?
네. 아, 알고 있습니다.
예.
네.
거기서 보면 이십 장 팔 절 한번 열어보세요.
이십 장 팔 절.
예.
포도원 이십 장 팔 절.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예. 삭스를 주라.
아, 야.
요사시.
그러니까 제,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은, 어, 일을 시켰는데 일찍 와서 한 사람이나 늦게 와서 한 사람이나 왜 똑같이 주느냐, 그걸로 따져서 얘기한 그 삯 문제가 요게 달리는 성경열차로 뭔가 새롭게 풀어진다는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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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그렇죠. 예.
네.
우리 김은우 집사님은 역시 순복음 우리 교회 성도님이라 아주 성경에 대해서 박식하시고
네. <laughs> 요즘, 요즘 저희 교회가 말이죠, 어, 인원수가 늘었습니다. 열둘에서 열세 명까지.
오,
네. 네. 아, 아, 네.
성경 공부하는 숫자.
한, 한 영혼이 저 구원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네.
자, 그 삭스를 뭐라고 그러냐면 헬라어로 미스도스라고 합니다.
네. 이게 삼사공팔로 되어 있습니다.
자, 삼사공팔
네, 삼사공팔.
로고스 출판사의 성경을 열어보면은 삼사공팔
네, 삼사공팔, 미스토, 미스토스.
미스도스.
네.
미스도스인데, 예, 예, 임금.
뭐 임금, 네, 보상, 삭, 네.
그 세상 임금이 아니라 삭.
네네. 삭.
근데 이게 품삯 이걸로만 하면은 잘 의미를 모르겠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히브리어로 찾아봅시다.
네. 아, 요거, 그렇지.
예, 예, 예.
헬라에서 못 찾으니까 히브리어로.
히브리어로 보면은, 예, 그 삭슬 주라라고 하는 것을 세카람 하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어는, 네. 세크람할. 이 번호를 어디다가 적어놔, 지금.
<laughs> 세카람 하헬은 칠구삼팔.
<laughs> 네. 칠구삼팔. 네. 칠구삼팔. 칠구삼팔.
세카람 하헬. 그다음 세카람 하헬 이렇게 됐습니다.
칠구삼팔은 세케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건 어근입니다. 예, 이거는 히필 동사일 때 이제 세카람 하헬 이러는데, 예, 어근으로 찾아가면은 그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어근이고, 아, 네. 급료, 보수.
급료 보수입니다.
네네.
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하헬에서 어디냐? 이사구공입니다.
이사구공으로 가라. 아, 이사구공. 이 삭시, 그런 삭시 아니고, 이사구공.
네. 예, 뭐예요?
네. 할랄.
할랄.
네, 할랄.
할랄이 무슨 뜻이에요?
구멍을 뚫다, 상처를 입히다, 뭐,
예. 자, 거기에서 또 어디로 가냐? 이사구일 한번 찾아보세요.
이사구일, 할랄, 죽이다, 모독을 다 죽임을 당한 자.
예, 할랄. 예. 야, 죽임당한 자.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등골이 오싹 지금 해지는데, 여기서 생사를 뚫다 혹은 죽임을 당하다, 이 사람을 수치를 당하게 하다, 구멍을 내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아,
누구를 위해 표현하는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아. 그렇습니다. 성경 전체를 보면은 전부가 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책이기 때문에 단어 하나까지도 전부 전치사, 그리고 여기 정관사, 이 하나까지도 전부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표현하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목사님이 이 삭슬 얘기를 하는 게 지금 그냥 세상적인 보수,
예, 예, 예,
수고비, 이게 아니고 뭔가가
예, 예. 복음에, 복음의 삭슬 줘라 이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을 줘라 이거예요.
복음의 삭.
지금 여기서 보면은 새벽 여섯 시에 온 사람, 아홉 시에 온 사람, 열두 시에 온 사람, 세 시에 온 사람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오후 다섯 시에 와서 한 시간밖에 일 안 하는 사람한테 하루 품삯을 다 주는 겁니다. 원망 불평할 수밖에 더 있어요. 일찍 온 사람들은.
그렇죠, 네.
일찍 온 사람들이 불평하는데 주님은 지금 무슨 소리를 하시느냐? 늦게 온 자나 일찍 온 자나 구원의 역사는 똑같다 이 말씀이에요.
아, 그러면 지금 이게 비유가 지금 천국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까?
예. 이 비, 그렇죠. 그러니까 어디를 찾아보느냐? 이십 장 일 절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 천국 얘기가 나옵니까?
아, 나오죠. 이십 장 일 절 시작.
천국은
네.
여기 나오네요.
그러고 읽어보세요, 한번 천국은.
<laughs> 이게 천국 얘기네.
쭉. 그래서 읽어보니까 쭉.
얘, 얘 언제 여기 들어가 있었습니까?
<laughs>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어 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 주인과 같으니.
그러니까 보세요. 주님은 지금 여기 마태복음 이십 장에서부터 십육 절까지도 쭉 뭐라고 하시냐. 천국에 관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천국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확실한 것은 구원을 얘기를 하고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 저기 지금 손, 손, 아, 예.
네. 그러면 제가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안 믿고 계신 분들, 지금도 안 늦었습니다.
예. 오후 다섯 시에도 상관없다 이거예요.
네. 오후 다섯 시 상관없으니까 오세요. 네.
그렇죠.
네.
지금 주님 말씀하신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 그러니까, 예. 그러기 위해서는 나도 빨리 그 사람들을 구원하러 나가야 되겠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다섯 시에도, 지금 오후라도, 지금 오 분 전이라도 빨리 예수님을 영접하시라 이 말씀이에요.
아. 그러니까 시간이 얼마 안 남은 사람을 내가 빨리 나가서 그, 그를 저기, 이, 저 구원을, 아, 전도하러 나가야 되네요.
아, 이렇게 이쁜 얘기만 하니까 하나님의 축복이 준 거지.
아, 네. 그 얘기를 지금 한 겁니다. 이게 언제 천국자가 여기 아까 들어가 있었습니까?
할렐루야. 아, 그러니까 그렇게 수십 번 읽어봐도 이 천국은 빨대로 읽는다고 읽어도.
이게 천, 천국 얘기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제가 삼십 년 동안 이 포도원 품꾼 얘기를 들었는데, 천국자는 기억이 안 나는.
예.
아무튼, 네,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전하고, 또 오십시오.
예. 예.
네. 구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신목사, 달리는 성경열차 도착!
김집사의 달리는 성경열차 도착!
여기서 참 도착인 거예요.
아, 네, 네. 출발했습니까? 그럼 또 시작하죠.
아니, 아니.
<laughs>